이거 위치가 안 좋은데?
아, 근데 마이크 다셔야 돼요.
아, 관장님 마이크 다.
네, 마이크 네.
자, 한번 자르면 되니까.
불타는 사이언스 BTS.
안녕하세요. 국립과천과학관장님 우려내는 사골방송 과학을 찾는 사람들 혹은 불타는 사이언스 BTS입니다. 저는 과학소년이었다가 과천과학관에 근무하고 있는 얇은 지식의 소유자, 대학생이 되고 싶은 고3입니다. 오늘 첫 회면서 특집이고요. 언제까지 <laughs> 계속될지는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의 따봉과 구독이 아주 필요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2월 24일 부임하신 이정모 관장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의 대표 과학관이죠. 평소에 꿈꾸던, 근무하던 국립과천과학관에서 근무하게 돼서 너무나 기쁜 이정모입니다.
네, 저도 기대가 아주 큽니다. 관장님께 처음 이 방송 어떻게 할까요? 여쭤봤더니 아무거나 해도 된다고 하는 대단한 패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정말 아무거나 물어볼 거고요. 그냥 질문 드리면 재미없으니까요. 제가 평소에 하고 싶었던 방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같은 위험사회에 위험을 분산하는 가장 좋은 방법, 바로 뽑기입니다. 그래서 과학관이니까요. 그냥 재미없는 뽑기보다는 슈뢰딩거의 고양이 아니고요. 슈뢰딩거의 질문지.
열어보기 전에는 무슨 질문이 있는지 모른다는 얘기군요.
맞습니다. 살아있는 질문지인지 죽었는지 질문지인지는 뽑아봐야 하는 거고요. 죽은 질문지는 저희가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뽑아보고요. 관장님은 천천히 뽑아주세요. 아, 다음 중 가장 마음에 드는 단어는 서대문 자연사, 서울시립과학, 국립과천과학.
아, 마음에 든다는 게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가장 마음이 편한 단어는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이에요. 아, 미안합니다. 예, 마음이 가장 편한 단어고.
섭합니다.
예, 서대문 자연사 박물관이다 그러면 그 행복했던 시절이 막 생각이 나고 있고, 또 이제 국립과천과학관 그러면 뭔가 이렇게 뭐 의욕이 불타는 뭔가 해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또 그런가 하면 또 서울시립과학관 그러면 뭔가 이제 뿌듯한 단어고요. 그러니까 가장 마음에 드는 게 뭐냐 할 때 그러니까 마음에 든다는 게 별로 과학적인 단어가 아니잖아요.
맞습니다.
그 별로 철학적인 단어가 아니어서 정확히 뭘 요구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 가장 편했던 거, 뭔가 뿌듯했던 거, 가장 희망찬 거가 다 마음에, 그 중에 뭐 하나를 골라라. 그런다면 장소가 장소이니만큼 그 국립과천과학관이라고 하겠습니다.
정답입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정답을 대답하셨고요. 여긴 과천과학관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대답하셔야 되고요.
예.
자, 하나 더 뽑아보겠습니다. 두 개까지는 제가 뽑고요. 세 개부터는 관장님 예, 꽝이고요.
예. 그럼 이제 세 번째 제가 뽑는 건가요, 이제? 맞습니다. 예, 그 제가 이제
버리면 되고요.
이게 뭡니까? 어떤 주식이 유망하냐, 뭘 좋아하느냐? 저 고기 좋아합니다. 주식으로.
이 주식은 버려야 되는데 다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과천과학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문 닫고 있잖아요.
예.
근데 저희 이제 문 닫고 문 열고 하면 앞으로 과학관 어떻게 운영해야 될까요?
그러니까요. 제가 2월 24일 날 과천과학관에 왔는데 과천과학관에서 와서 제일 먼저 한 결제가 그잖아요. 이렇게 무기한 휴가였습니다. 그런 소문이 돌더라고요. 그 페이스북에는 이정모 관장이 부임하자마자 국립과천과학관 관람객 100% 감소.
그렇죠.
네.
파괴왕으로 등극.
근데 코로나 바이러스 사실 쉽지 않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게 RNA 바이러스라 백신이나 치료제를 만들기도 쉽지도 않고, 지금은 우리는 뭐 질병관리본부의 전문가들의 말을 들으면서 충분히 기다릴 수밖에 없죠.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손 씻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엄지손가락 놓치지 마시고요. 정말 여기까지 잘 닦으셔야 되고, 다니면서는 꼭 필요한 게 이런 거죠. 마스크.
마스크 혼자만 이쁜 거.
예, 저 이거 집사람이 만든 천 마스크인데요. 그 KF94 뭐 이런 거 없어도 되고요. 천 마스크 두 개 만들어서 이쁜 거 만들어서 교대로 빨았으면 충분합니다.
너무 교과서적인 답변 잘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 제가 다시 뽑아볼게요. 내게 과학관이란 어떤 존재인가?
그거 너무 어려운 단어인데요. 내게 과학관이 어떤 존재인가? 뭐 저한테는 가장 처음으로 치면 이제 월급 주는 것이죠. 그래서 2011년부터 서대문 자연사박물관, 그 서울시립과학관 여기까지 와서 제가 어공 늘공 이런 말씀 아시나요? 늘공은 늘 공무원인 사람, 어공은 어쩌다 공무원인 사람인데요. 제가 대학 교수 하다가 이제 어쩌다 공무원이 됐어요. 근데 2011년부터 어쩌다 공무원 시작한 다음부터 단 하루도 쉬지 않고 지금까지 10년 동안 늘 공무원이 됐죠. 그러다 보니까 과학관은 사실 지금은 직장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곳이 아니라, 그러니까 저한테는 직장이지만 다른 사람들에게는 직장이 아니잖아요. 시민들에게는. 그러니까 시민들의 입장에서 본다면 저는 과학관은 과학자를 만나는 곳, 그럼 자신이 과학을 경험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독일 갔더니 정말 걸어갈 만한 곳에 도서가 있는 거예요. 야, 우리나라도 저렇게 되면 좋겠다 했는데 귀국해보니까 이미 그렇더라고요. 그러니까 요즘 꿈꾸는 건 이거예요. 내가 걸어갈 만한 곳에 과학관이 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옛날에는 글 쓸 수 있고 읽을 수 있으면 행복했어요. 아, 난 이렇게 뭔가 문해력을 갖춘 사람이야. 그러니까 문화인이고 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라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거 갖고 만족할 수 없는 거잖아요. 21세기고 4차 산업혁명의 시기라고 하니까 이때쯤 되면 내가 과학적인 문해력, 그러니까 그죠?
과학 이해력.
과학 이해력, 뭐 이런 게 필요한 시대고, 근데 그거를 학교에 다니면 뭐 거기서 익힐 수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학교를 이미 떠났잖아요. 네, 그것을 새로 얻을 수 있는 곳이 바로 과학관이라고 생각하죠.
그러니까 어린이들만 오는 곳이 아니라 남녀노소 다 찾아뵙고 만날 수 있는, 그리고 아까 관장님 얘기하신 과학 문해력을 얻을 수 있는 장소로 하시겠다는 포부로 알겠습니다.
예.
자, 이제 또 하나.
이거 혼자 다 하시네요, 이렇게 뽑는 걸. 예.
아, 그러네요. 자르고 그러면 다시 할까요?
아니요, 그냥.
<laughs> 예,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예.
진행을 했으니까요. 아, 다양한 과학 서적을 많이 저술하셨는데 최고의 과학 교양 서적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관장님 쓰신 책은 일단 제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최근 낸 책이 그 과학이 알려주는 것, 시작하는 훌륭한 책이 있죠.
아주 명저더라고요.
예, 그걸 이제 빼놓으시라고 하니까 언뜻 생각나고 이야기 드리자면 최재천 교수님의 개미 제국으로의 초대. 왜냐하면 그 어떤 생명 세계의 웅장함을 저한테 보여주셨어요. 제가 유학 중간에 잠깐 제가 책이 나와가지고 한국에 왔다 갈 때 그 책을 두 권 사갔는데 그 중에 한 권이었거든요. 작은 세계를 다룬 건 줄 알았더니 개미, 그냥 개미의 세계예요. 근데 거기서 전 세계에 있는 개미들을 보여주면서 생태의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그죠? 하나의 왕국처럼 돼 있는 거죠. 최재천 교수님을 제국이라고 표현하셨는데 우리가 생명을 통해서 아주 작은 개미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어떤지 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보여준 책이라고 생각하죠. 놓치지 말할 책이 정재승 교수의 과학 콘서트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 책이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게 그 전까지의 그 과학 교양서는 그냥 과학 교양서들이 같이 재생산되는 거였는데 그 정재승 그 교수는 그러니까 일단 저널에 나오는 논문을 그대로 대중을 위한 글로 바꿔내신 거예요. 그게 쉽지 않았거든요. 그 전까지 저널이 대중서로 나올 때까지 몇 단계의 중간 단계를 거쳐서 대중을 위한 글로 나왔는데 저널을, 그러니까 과학 논문을 곧장 대중서로 옮겨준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 근데 이제는 중간 상 없이 곧장 전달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엣지에서 가장 앞선 곳에서 연구하는 사람이 시민들과 직접 만나게 된 점에서 아주 높은 그러니까 퀄리티를 보여주고 새로운 길을 보여준 책이고요.
정재승 교수님은 그 부분이 대단하신 것 같아요. 연구자인데 중간에 아까 우리 지식 거강꾼 얘기를, 과학 거강꾼 얘기를 나중에 할 텐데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연구를 하는 사람이 굉장히 쉬운 방식으로 저 같은 사람들한테, 과학 관심자들한테 전달해 주는 게 굉장히 유익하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고맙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쭉 보면 그런 것 같아요. 뭐 최재천 교수님이나 정재승 교수나 아니면 이명현 박사의 공통점이 문학소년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학자지만 어린 시절에 중고등학교 시절에 문학에 정말 빠져있던 사람들이었죠. 실제로 뭐 최재천 교수님하고 이명현 박사는 시를 쓰기도 했었고요. 그러니까 저는 막 청소년들에게 아, 난 과학자가 되고 싶은데 무슨 책 읽어야 될까요? 막 이런 질문 받으면 그 과학책 말고 문학책 읽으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과학자 되면 과학책 정말 죽으라 읽게 되거든요. 근데 훌륭한 과학자가 되기 위해서는 문학에 좀 깊어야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 주변에 친구의 절반이 과학자인데 그 중에서 정말 뛰어난 친구들은 중고등학교 시절에 정말 문학책 많이 봤던 사람들입니다.
옛날에 보면 과학자분들, 그러니까 르네상스 이전의 과학자들은 대부분 음악, 미술, 뭐 문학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다 하시던 분들이잖아요. 요즘 이제 연구가 너무 복잡다단하니까 계속 다 연구만 매진하시는데, 그렇게 되니까 이제 저희 같은 일반인들한테 지식 전달할 때는 조금 딱딱한 언어들로 전달해 주시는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관장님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희한테 쉽게 전달해 주시는 분들 중에 하나인 것 같고요.
그런 삶 중에 하나가 아니라요. 그런 삶 중에 최고죠.
예, 빨리 넘어가고요. 이제 관장님 좀 뽑아주세요.
자, 다음 질문은 뭐냐. 가장 실제로 보고 싶은 멸종된 생물은 공룡 매머드, 공룡이라면 누구? 그런데요. 당연히 공룡이죠.
예, 뭐 대답이 거의 정해져 있다고 봐집니다.
근데 약간 저 차이가 있는데 뭐 가장 보고 싶은 공룡 뭐 이런 어디 갔어요? 여기 여기 있습니다. 티라노사우루스 이런 애를 뭐 직접 보고 싶은 생각은 눈곱만큼도 없어요. 뭐 벨로키랍토르 별로 없습니다.
왜냐하면 사나운 놈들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차라리 저런 친구들은 그냥 과학관에서, 박물관에서, 영화에서 보고 싶은 친구들이지 뭐 살아있는 애를 보고 싶진 않고요. 좀 작은 공룡들, 뭐 그런, 아니면은 이렇게 커다란 공룡이지만 그 브라키오사우루스처럼 초식 공룡들.
그렇죠.
물론 초식 공룡도 옆에 있고 싶진 않아요. 좀 이렇게 산 넘어서 또 멀리서 몇백 미터 떨어져서 이제 보고 싶은 거죠. 그런데 사실은 그 우리가 살았던 시절에 인간들과 함께 살았던 동물들 있잖아요. 저희 아버지 때 상당히 많이 봤지만 요즘 볼 수 없는 장수하늘소 이런 동물들 실제로 보고 싶죠.
장수하늘소 얘기하시니까 이게 PPL인가요? 장수하늘소 어디서 많이 듣던 얘기인데 저희 관에 지금 장수하늘소 뭐 하고 있던데.
예, 그 국립과천과학관에서 장수하늘소를 저기서 춘천에서 발견해가지고 지금 뭐 사육을, 인공사육을 하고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막 조심스럽게 연구하고 있고요. 그래서 아마 좀 더 봐야 돼요. 뭐 DNA 분석도 해야 되고 많이 하고 있지만 일단 개체수는 많이 늘리는 과정을 조심스럽게 하고 있는데 얘가 PPL을 하려고 한 게 아니라 툭 떠올랐죠. 그러니까 저는 어릴 때부터 장수하늘소를 제가 많이 봤다 그랬는데 생각했거든요. 근데 알고 봤더니 제가 본 건 장수하늘소가 아니었더라고요. 그냥 하늘소였던 거예요. 장수하늘소는 이미 제가 태어날 때부터 이미 뭐 보기가 어려웠었던 거더라고요.
일단 하나 더 뽑아주시죠.
예, 저도 하늘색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코에서 쉰내가 나요. 대학생 같아요. 사람들 못 알아봅니다.
네? 만화책에 나오시더라고요.
한번 영화를 나가보겠는데 친절하고 좀 나이스한 타입이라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이거 좀 끊어주세요.
불타는 사이언스, BTS.